자, 이번 판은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폿 렝가를 한번 해볼 건데, 서폿 쉔인가? <laughs>
몬스터라도
이 무슨 시즌2 같은 애들이야.
날
도발인가요? Q인가요? 도발인가요? Q 같은데? 기력 소모량으로 봐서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거. 뭐야, 도발이 있는데?
First Blood.
네, 뭐 그럴 수 있죠.
Minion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네, 내가 선빵? 아, 선빵? 어이씨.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네, 뭐 그럴 수 있죠. 침묵하게! 진작 쏘주시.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와드까지 해놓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준비되면 공격해. 놈들의 흔적을 쫓아.
<clears throat> 선부시 각인데 이거? 제발 미니언보다 빨리. 오케이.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근데 투미드. 이게 뭐란 말인가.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내가 파밍을 시켜주겠소. 덤벼 이 미친놈아.
살자의
야, 덤벼. 너 임마 덤벼. 야, 렝가 서폿 무시하지 마라. 야, 너도 먹어라. 이 자식. 요 자식.
적을
힐 없니? 내가 이겨주지. 아자자자.
처치했습니다.
도발을 피하죠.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
이게 사실 재밌는 걸 할 수 있거든요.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저 친구가 뭘 해도 관심 없어요.
준비되면 공격해.
아, 내가 먹을랬는데. 이거라도. 일단 저 친구 leash는 못 해주거든요. 근데 첫 템이 5포션이면 알아서 혼자 돌걸요? 이거 좀 먹자. 친구야. 여기 와들 텐데 아직.
살자의 기회가
걔는 인베를 와서 확실히 킬은 먹고 시작해서 leveling은 빠른데 이제 저희가 더 빠를 거예요.
혼날 거야.
좀 라인을 땡기면은 좋거든요. 렝가 서폿이 한 라인이 한 요 정도?
놈들의 흔적을 쫓아.
이 정도 유지하면은 부시가 양옆이라서 예, 좋아요. 포션 많거든요.
뿐이다.
왜 안 터졌지? 이거라도. 쟤는 아직 쉴드를 안 찍었나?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된 것.
네, 라인을 이건 또 너무 땡기는데? <laughs> 아니 그냥 적당하게 라인 유지하는 게 최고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울 수 있거든요 이렇게. 렝가 서폿은 이게 좋아요. 바로바로 평캔을 하면은 이게 와드를 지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견제도 놓고, 예, 잠깐 빠지면 이렇게 견제를 원래 넣어야 되는데 여기 없거든요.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어디 갔지? 너네 뭐니? 막아줘. 와, 원딜, 이런 원딜이 어딨어요. 막아줘 또. 와, 또 막아줘. 와, 원딜 아주 잘 만났네 저 친구. 원딜이 집을 가는 걸 막아주고 있죠? 방해하려니까.
학살자의 시간.
이제 저 친구 아주 좋구만. 네, 이렇게 이지가, 아이고 씨. 아이고, 이거 무조건 맞았어야죠. 맞았네요. 막타를 먹긴 했지만, 예, 이 친구가 이제 타곤산을 뽑아왔단 말이에요. 이럴 때 저는 자배를 뽑아와요. 이러면 이제 작살 나거든요. 핑화랑 와드 하나,
준비되면 공격해.
그리고 혹시나 해서 포션 하나만 더 사가. 이 킬을 제가 몰아먹었으면 이제 로밍도 다녀줘야 되는데, 여기 투미드라 로밍을 계속 땡기네요 애들이. 둘이서 같이 땡겨 로밍을. 이거 뭐야? 네, 아이디가 멋진데? 펄스건 그레이브즈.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연운, 선연운 아주 좋지 않은 선택인데, 예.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제가 선연운 유저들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황태 6인가? 뭐 3인데? 뭐지? 어떻게 오겠다고? 쉔이 왜 이렇게 저걸 못 터치지? 난 자벨이다. 난 두려울 게 없다.
강한 놈만
덤벼라. 자식들. 자식들.
멈추지 마라.
온다며, 온다며. 핑화를 준비했어. 핑화를 준비했어. 사실 이거 부시 먹으려고 해둔 핑화거든요. 이렇게 도움이 되네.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덤벼. 오, 이 친구들이?
적을
어이구, 뭐야. 아, 미니언 어그를 다 내가 받고 있었구나. 이거라도 잡아. 쉴드 없을 때. 지금이야. 평, 앞비전. 아, 미니언 어그를 다 제가 받아갖고 이제 미니언 오피가 나버렸네. 어휴. 이러면 신발을 사서.
몬스터라도 난 겁날 뿐이야.
어이, 뭐야. 이 핑화를 사서 해야 해. 안 돼. 이 핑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친구가 여기 옆으로 넘어왔거든요.
준비되면 공격해.
네, 저 친구 뭐지? 일단 제 핑화가 아직은 지워지지 않고 있어요. 니달리 오는데?
놈들의 공격을 쫓아.
이 친구 이제 제 부시 들어가면 쫄거든요. 제가 딜이 지금 딜교가 돼요, 사실.
빠져나갈 수 없다.
뭐지? 네, 부시만 들어가면 제 쫄아요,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강력하거든요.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또 대포는 또 이제 제가 또 먹었고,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큰 거 먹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괜찮아요. 얘네 어디 갔지?
몬스터라도 난
두꺼비를 혼자 먹고 왔어, 얘는. 뭐야? 사실 이런 거 궁 쓰고 여기 뛰고 여기 바로 E 던져서 붙고 다이브 하는 것도 괜찮은데 쉔이라서 언제 올지 모르거든요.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
아이고. 한 대만!
하나는 뿌리다.
아이고! 세상에. 제가 사실 E를 깔끔하게 못 맞춘 점도 있지만
앞서가지 마.
힐도 있었네.
학살자의 길을
이러면 미드 로밍이나 한번 갔다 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이 픽사리를 안 냈어야 잡는 건데 쉔이 있을 줄은 알았거든요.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Q stack 좀 쌓아라. 와드인가? 애가 가만히 있는 게 심상치 않은데?
사냥감 냄새가 나는
와드 맞나봐요. 뭐야. 아, 무시해요. 그냥 저거 어차피 죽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거야 제발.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얜 왜 내 탓을 하지? 자기가 물려서 죽어놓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예? 자기가 물려 죽어놓고 저 어디 갔냐요? 어허.
혼날 거야.
핑 찍은 적 없는데?
준비되면 공격해.
네, 잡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는 벽을 넘어갈 거고요. 이 용을 한 대 때려줍니다. 아예 안다, 거리가. 와, 저걸 못 맞추는 친구가 있을 줄이야. 가! 왜 안 가?
절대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예. 궁극기를 다 보이거든요. 여기 가보자. 붙는 거 아니야? 먹어. 여기 니달리 친구 오거든요? 이 친구랑 인사 좀 하고,
먹잇감.
인사하고 이거 먹으면 돼요.
너의 진영으로 돌려보라.
빨리 먹어! 오. 이 친구를 인사 다 했거든요? 아, 이거 이 친구. 뭔가 빵태가 왜 이렇게 나 믿음직스럽지가 않지?
학살 중입니다.
저 빵태가 믿음직스럽지 않아. 용가네요? 탑은 터뜨렸나? 레벨이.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와드 하나 팔아야겠다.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사실 너무 많이 맞아준 것도 있었고. 기다리는 투미드였는데 왜 이게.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그리고 이 핑와는 아직도 안 들켰어요. 미치겠네. 뭐 먹어줄게, 걱정하지 마.
넘어지지 마라. 놈들의 흔적을 쫓아.
내가 다 먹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국 머리를 가져오면 되라.
빨리 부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와드죠 지금?
학살자의
8레벨 만들고 가야겠다. 6stack이라서 점프거리 엄청 긴데 저 앞으로 한 번 더 오면 잡아버리면 돼요. 여기서는 그리고 2가 네, 로밍 다니죠. 그냥 2로 해서.
사냥꾼 아니.
일단 여기서 저는 G를 공격을 그리고 빼요. 이거 쓰고 싶은데?
학살.
옆에서 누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선 계속 죽거든요? 위로 돌아가야지. 이럴 줄 알았어요. 침착하게 어그로 다 끌어주면서 어그로를 다 끄는데 이걸 못 잡으니? <laughs> 어그로 다 끌었는데 왜 못 잡았지?
더블 킬.
부동진 맞았나? 나 못 봤는데 부동진 맞은 거? 뭐 안 맞았지? 리븐 정도면 녹일딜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로밍보다 지금 그냥 타워를 빨리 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흔적을 쫓아.
와드를 몇 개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썬파를 100원만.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이 친구는 굉장히 저 문제 있는 친구인데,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먹어줄게. 예.
사냥감 냄새가 나는
이거나 먹어라. 주고 싶은데 저거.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이 구렙 덩어리인데 여기. 이즈 와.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이즈 공 없나? 내꺼.
넌 내
궁 있었네? 예, 저 쓸모 안 쓰거든요 이제. 쓸모 없으니까 그냥 놔두죠. 지우든지 말든지. 저걸 이제 지우네. 저거 하나 지우려고 여기로 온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몬스터라도 겁날 거야.
어느 정도 파밍한 것 같고 이제 쿨감을 좀 늘려서 이니시를 걸어야 돼요. 신발이 나오면 좋은데. 돈을 좀 더 벌어올 걸 그랬나?
학살자의 길을 간다.
이거 띄워, 이거 띄워. 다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강한 놈만 쫓는다.
어그로 다 제가 끌고요. 저 정말 단단하거든요.
포탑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트위치 한번 잡고 싶은데?
사냥감 냄새가 나는
트위치 잡고 싶은데?
못 잡겠네. 어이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약해질 뿐이다.
들어올래? 난 단덱인데? 단덱이랑
기념으로 챙겨주마.
단덱이랑 단덱이랑 싸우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슬로우만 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왠지 여기다 죽을 것 같은데? 죽음의 냄새가 몰려온다.
준비되면 공격해.
위로 빼죠. 날 따라오는데? 왜 날 따라오지? 내가 이속 더 빠르다. 오지마라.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이제 시야석으로 이제 와드, 시야 작업을 하고 핑와 하나만 사고 포션 하나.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이제 다음 템은 그러면 이제 산악방배 올리면 돼요. 이걸로 원딜도 시키고 자기 자신한테 쓰고
냄새가 나는데
저거 쓰고 이니시 걸어도 돼요. 그러면 이게 폭파 데미지가 조금 있긴 한데 이게 은근 아파요 이거.
놈들의 흔적을 쫓아
이거 좀 쓰자. 아우 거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요?
머리를 가져오면 돼.
이야, 어시가 없다. 이런. 핑하거든요. 그냥 죽으세요. 어그로가 누구지? 내가 어그로 끌리면 되는데.
널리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어그로다. 어그로 킹이다. 어그로. 네, 진짜 단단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짜야 돼. 서렌이구나. 어쨌든 이렇게 끝났네요.
승리!